어우, 잠깐만. 내가 한창 다닐 땐 여기서
음.
등산 가방을 내가 세 번을, 세 번을 나 놓고 간 사람이야, 등산 가방을.
다 찾으셨어요?
네?
<laughs> 찾으셨어요?
아, 여기 지금 대한민국에 아니야,
다 차, 어,
언니야, 누구, 누구 아까
통반장이 있는데 내가 잊어먹고 있어.
어, 응,
모자하고 또 뭐 또 놔두고 갔어. 여기다 놨었니? 여기 옆에 종이컵 옆에 있잖아.
음, 음,
평일에도 찾으러 오면
그렇지.
그거 챙기는 건 이 언니가 아주 통반장이야. <laughs>
응. 우리는 뭐 있으면 다 주워놨는데 어떤 손님 들어와갖고 카드 잊어버렸다고 카드를 내놓으래니.
그, 그거는 미친놈들이고.
그 카드가 있어야 내놓지.
걔, 걔네들은 술을 거꾸로 먹은 거고.
그렇잖아. 우리가 카드 쓰지도 못하는데 그 카드 갖고 뭐해.
어, 응.
있으면 주지.
이제 이게, 이제 물론 다녀도 단체로 다니긴 다녀, 버스로.
음.
근데 이상하게 이쪽, 이, 이쪽으로는 그렇게 안 하죠. 이쪽으로.
왜 그랬을까?
몰라, 이 언니가 나한테 깽판 부려서 그런 것 같아.
아니, 그전에는 사람들하고 많이 다니셨잖아.
<laughs>
그때는 이제 이 단체로 다녔지.
근데 이제는 안 다니셔요?
이제는 이제 그거, 그거보다 이제 공연 쪽으로, 공연 쪽으로 많이 다니고, 이제, 뭐 한 달에 한두 번은 이제 우리 단체, 단체로 다니고.
음.
아마 여기도 이제 조만간 이제 여름 다치니까 한번 오긴 와야 돼.
근데 오세요.
잡숴보세요, 이거. 다 뜯어놨으니까.
예, 드세요. 왜냐면 이제 우리는 이제 단체로 다니면 숫자는 적지는 않아.
응, 응,
응? 근데 만약 오면 여기가 원 스타트지 중간에 우리는 세지는 않아.
응.
오늘은 또 일편단심 민들레가 있어가지고. <laughs>
이쁜 언니 때문에.
아, 이 연이 보면 동무상 정상 만장본 가서 술, 술 먹고 욕하면 다 깨버린다.
<laughs>
그래서 여기 드린다니까.
음.
나도 그전에도 단체로 왔을 때 이것도 우르르 들어온 이유가 분물 각기가 왜냐면 각자 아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래서 그 나는 이제 맡은 요직이 있으니까 아, 여기 안 가면 너도 알아서 해. 아이, 뭐, 뭐, 어? 다른 데 갔어도 나도 안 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해장에서부터 야, 거기 가자. <laughs> 그래서 이거 다, 다 들어오는 거야. 근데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손님들이 많이 올 때는 또 대접을 못 받아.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어, 단체로 한참 이 성수기 때 단체로 다니면 대접을 못 받아요.
직장 활동은.
대접을. 그러니까 아예 갈 때 예약을 하고 가면 모를까 대접을 못 받아. 아니 기존에 이거 손님도 앉아 있는데 아무리 단골이라 단골 할아버지라도 아니 기, 저 단골 이거 기존 앉는 손님 중요하지 단체가 중요해?
할아버지 더워서 옮기시려고 그러나?
아니?
아, 거기다 옮겨놓으시는구나.
아픈 거 거기다가. <laughs> 음.
그리고 운악산에 가서도 그 운악산은 이제 전부 다 그 두부집이잖아요, 두부집.
음.
근데 거기 가면 전부 다 이제 막 그냥 그 뭐야 뜨내기 손님들 한 번씩 오면 이제 줄 쫙 하고 의자 다 찼잖아. 단골이라고 와가지고 거기서 뭐 아는 척 그 욕 바가지로 얻어먹을 짓이거든. 그러면 우리는 그냥 아니 사장님 저 길에다가 포장 하나 깔아주고 <laughs> 그래서
근데 도봉산에 안 오신 지 오래됐죠?
꽤 됐죠.
내가 알기로는 꽤 됐어, 지금.
꽤 됐죠. 근데 내가 그러잖아. 이제 이제 여름 다 지니까 조만간에 이제 한번 올 거라고. 그렇죠. 근데 요즘은 저기 뭐야 충청도에 뭐 산에 갔을 때도 요즘에 손님이 별로 없잖아.
응.
아 요즘은 이제 환영해 주더라고. 아.
어. <laughs>
왜 이제 단체로 요즘 다니는 거는 왜 환영을 받냐면 시기가 그러니까. 시기가.
그 얼큰하니 맛있지?
조만간에
응. 고추 그래.
응.
오라버니가 드셔봐요.
누런 거 골라줘.
먹어. 아 예.
한 번 더 부닥쳐요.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
어. 적셔 적셔.
음, 시원해.
쟤네들은 다 싫어.
누구?
어린애들.
어.
한 달, 한 달 전에 그 지리산을 한번 갔어요, 우리가 한번.
아, 그랬어?
와, 근데 그렇게 북적북적했던 집이 없어.
음,
그래요?
거기가 좌석이 거의 한 삼백 석 되거든?
음.
세 테이블인가 앉아있어. 아, 사장님, 뭔 잘못을 했건데 사람이 없어요.
어.
<laughs> 잘못한 거 하나도 없고 서비스를 말해주는데도 안 오는데. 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야, 이게, 이게 한번 이 코씨가 왔다 간 뒤로부터는, 아, 개판에도 막.
음. 음.
그래가지고 우리가 거기 가가지고 버스 두 대 간 게, 그거 자리 다, 다 메꿔줬어.
음.
그 상관 없는 짓을 여기 저 노래방 그 기계 우리 사용해도 되죠 그때.
음, 네.
절대 그거 안 되거든.
아, 그 사용하래?
아, 이게 좀 이, 좀 이해 좀 해주시고 그냥 가세요. 그런데 어이 쓰세요.
음.
응,
아 근데 그 팀 몇 팀 가고 나니 없어.
음,
아 우리 여덟 시까지 놀다 왔다니까. 근데 그 사장님이 그래. 아 좀 더 놀아도 되는데 그래. 약간에.
음,
아니
그러니까 강원도도 식당에 사람이 없었대잖아.
어,
요번에 연휴 때 갔는데 제주도하고 강원도 꽉 찼다 그랬잖아. 근데 식당에 사람이 안 들어온대잖아.
근데 거기도 가서 해준 게 숫자대로 이제 먹는 거 전부 다 먹는 거 해줘. 거의 한 삼백 이상 나와요.
음,
근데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음.
음,
열심히 먹고 많이 놀고 기분 풀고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죠?
다른 게 뭐가 있어. 근데 이런 데 다니면서 막 돈 걱정 이러면 집에서 막걸리 사다가 김치전 무슨 먹어야 돼.
음.
<laughs>
집에서.
그러니까 부쩍부쩍 돼도 식당에는 안 그러고 이, 이 다니는 거기가 그렇다 소리야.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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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사가지고 가서, 어, 사가지고 가서 다들 그냥 가서 해먹고
낙산사도 그렇고 낙산사도. 어, 어,
근데 이제 우리가 거기서 와가지고 북적북적 오라니까
그랬대.
음,
다른 집은 손이 없는데
예.
음,
그 집만.
전화를 했더니 그 집만 다 알아.
음, 음, 그치.
그렇지, 사람 있는 집으로 들어가니까.
어?
응,
그래가지고 그때 그 야적까지 다 깔았어.
음,
야적까지.
아니, 그때도 한참 또 뭐 사람 있는 곳은 안 들어간다라고 사람 없는 곳으로 피해서 다니고 그러더니 지금은 또 <coughs> 다시 또 사람 있는 곳만 또 찾아 들어가요.
예. 예. 아, 심리가 참 골 때려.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우리 회장님 지금 자꾸 전화한다.
음,
한번 오시면 그보다 너 따따블 해줄 테니까 오시라고.
음,
나 뒤에 되면 한번 갈게요. 갖고 우리 회장님이 그러는 거야.
음,
그냥 그, 그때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한 네 시간 놀고 하는 그 과정에 사장님 도움을 받은 게
음.
음.
조금 챙기신 것 같아.
뭐, 상관없네?
혼자 왔어. 어, 제가 한대 떨어지겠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 또 손이 또 떨리네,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나 참.
트로트 장르 이렇게 부르시는데 노래가 굉장히 청순하고 깨끗하게 보였어요.
어, 예.
원래 음악을 오래 하신 분들이 사실은 어, 조금 뭐랄까 목에서 지저분한 소리가 나요.
예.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근데 아주 고수 이렇게 들리면서 아주 정말 그 듣기가 좋았습니다.
아.
족발?
앞으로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족발 찾아?
근데 이 언니가 내가 도봉산 다 뒤져봐도 이 언니만큼,
네. 응.
얘도
예, 이,
이쁜 게 없지.
얘도 이쁜 거
예, 아, 이쁜 거는 당, 아, 이쁜 거는 넘버원이고,
응.
<laughs>
손님들 혹하게 만든 건 이 언니밖에 없어.
맞아요. 진짜요. 그, 응.
속정도 깊고, 손님 물건 일일 다 챙겨주고, 다음에 오면 정확하게 있고.
내가 알아.
스타킹에서 고딩 파바로티로 나왔던 김호중입니다.
근데 요 밑에 이제 손님도 많잖아요. 그 하면은, 어허, 이거 대물이네.
아니, 고맙습니다.
음.
이거, 이거 맥주 없어?
그냥 한 번
죄송해요. 제가 막지 마, 마, 마셔가지고.
아, 괜찮아요. <laughs>
저 있을 때 나오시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그때 고등학생이셨고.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 밑에 쪽으로 딱 다니다 보면 이제 그 서빙하는 이제 그 언니들은
음.
별 그 친근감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요, 자기 할 일만 딱 하면은 가기 때문에 우리 이, 여기 이 언니는 안 그렇잖아.
그래서 내가 올 때마다 또 그냥 지나가도 설령 안 먹고 지나가도 그냥 안 지나가는 거죠.
응. 그냥 우, 웃으면서 막 저기 하잖아. 근데 딴 데 사람들은요, 이 그냥 자기 할 일만 하고 가기 때문에 책임감이 아무래도 그렇죠. 그 사람들이 뭐 이번 주 오면 안 오겠다 하고서는 생각하고 가는 사람들.
뭐 참 진짜 사장님이 있던 거 딱 있어 진짜.
<laughs>
이 언니 진짜 진국이야 진국.
안 세월이 십칠 년인데.
그러니까 진국이야 진국.
누구세요? 어머, 김밥 얼마나?
김밥은 끝났는데.
응.
네.
이거 안 먹어 이거?
응. 아니, 김밥 몇 시야, 언니? 응, 세 시인가.
음.
아니 저건 내가 보면 상당히는 초보자예요. 산에 들어서 안 사람이면 보통 최고 빠르면 열 시면 열 시나 열한 시면 끝나거든.
음.
왜? 요즘 계절이 계절이고 도수가 도수인 만큼 금방 가잖아.
음.
아니야, 사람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사람이 부족한가?
음.
사람은 많이 올라갔어, 진짜.
근데 도봉산은
오늘.
왜냐면 지금 덥잖아. 선풍기 다 틀어놔야 되겠다.
응.
도봉산은 그 책이야 그러잖아. 올라간 사람 많아도 한번 다 포타 쌓고 와서 먹고 와가지고 그냥 끝는 거야.
그리고 지금 더워서 사람들이 이 시간에 안 내려와. 갈 사람들 가고 먹을 사람 남을 사람.
차 한잔 드릴게.
아, 선풍기 지금 다 틀어놓고 올게.
어.
너 왜 안 먹어, 근데?
그래도 또 여러분이 다니시니까 좋던데. 이제는 이제 이제 그분들하고는 이제 같이 이제 안 다니시나?
근데, 아, 댕기지, 지금도.
지금도?
응. 내가 이제, 나는 이제 공연 때문에
어, 아,
내 사무실 일 말고 이제 공연을 이제 내가 다른 데가 있어.
음, 아,
그게 뭐냐면, 그 각설이 공연이라고 있어.
아, 그래요?
거기 나 이제 토요일 날 일요일마다 가고 쫓아다니고.
음. 아, 저기, 여러분이 이제 직접 공연?
아니, 나는 공연 안 하고 나는 영, 영상 찍어서 올려주는 거.
아, 아, 음,
아니 유학까지 갔다 오시고 거기다가 이렇게 투자를 많이 했는데 물론 트로트도 괜찮지만
뭐 하시는데?
응?
뭐 하시는데?
성악을 싫어하고
저요?
네.
지겹고 싫어서가 아닌 어, 정말 노래하는
다양해.
아니, 저,
사람으로 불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언니는 알아. 근데 왜냐면 말을 또 못하는 사람이 있지.
어우, 시원하다.
진짜 궁금하거든요.
아, 저는,
고맙습니다.
음.
신 선생님의 태클을 걸지 말고
저는 그냥 사무실에 있고요. 근데 뭐 나쁜 사무실, 못된 사무실, 그런 사무실은 아니고 정상적인 사무실에
음.
그런 사람도, 그런 사람도 못 되는 것 같아.
있고요. 예. 그래서 내가 힘들면 남도 힘들다는 건 나는 그런 인식을 아는 그런 생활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남자는 또 왔네.
누구?
막걸리 따로 주는 남자.
아,
갑자기 빈 체육하시는 의외의 선곡입니다, 진짜. 제가 생각해도 정말 의외예요. 네네.
한 개 더 있어야 될 건데 식기 전에 이제 갖고 와야지.
네?
식기 전에.
일삼오칠구인데 또 삶이 됐는데 또 먹어야 돼?
한번, 한번.
네.
야, 이 언니 백 좋네. 사장님을 시켜버리네. <laughs> 예.
화장실 갔다 올게. 안 있어.
어.
예뻐? 뭐야?
응?
뭐야?
응? 누구로?
쉬오, 쉬, 아, 쉬오가 너무 갑자기 나가니까 또 생각나네?
누가?
쉬오 사장.
언니?
응.
언니 저기 저기 간다잖아. 나 홀로 해.
아, 그래. 근데 여기는 다 좋은데 그게 좀 문제야.
아, 언니가 그 담배 있잖아. 담배 있잖아. 그래. 네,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뭐야?
손님들 계세요, 이제?
갔다 와. 응?
또 이제 이 시간에 이제 손님들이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건강하시죠? 코로나 다 이겨내셨나요?
되돌릴 수 없는 인생 다시.
주문하셨어요?
야, 문어.
이게 돌문어야, 돌문어.
언니 가보지마. 네. 언니야, 호두 빨간 게 없나? 왜 하나밖에 없어? 이상하네. 여기 없어요, 밑에?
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